모루를 사랑하고 모루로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고 싶은 모루교육의 대표 민광윤이라고 하고요. 세종시에 온 지 한 오 년 됐습니다. 각 대학에서 진행되는 교육들이 있었어요. 충남대 이노폴리스 캠퍼스라고 해서 그 교육을 참석을 하게 됐고, 창직이라는 새로운 그 개념에 대해서 배우게 됐었어요. 거기서 새로운 뭔가가 생성이 되겠다, 만들겠다 해서 시작하게 되었고요. 쉽지만 않지만 재밌고 보람도 느끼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모루는 아시겠지만 철사에 털실이 감겨있는 미술용 교구잖아요. 사무실을 꾸미자고 했을 때 문방구 내려가서 뭘로 꾸밀까라고 봤을 때 그때 처음 모루를 접했어요. 그걸로 게시판도 꾸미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소재의 그 자유로운 그 변형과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단순하게 이제 취미 생활이 됐고, 그거를 가지고 제가 사업을 하게 된 훌륭한 도구죠. 처음에는 역사 교육 쪽으로 창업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일이 즐거워야 되고 창업이 쉬워야 된다는 교육을 받았어요. 그때 이제 제 취미라고 했었던 모루 인형 만들기를 가지고 창직협회장 이정원 회장님을 만나서 이걸로 창직이 되겠습니까? 라고 물어봤을 때 가능하다라고 해서 거기서 희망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죠. 그래서 교육 서비스를 만들고 교구를 만들고 교재를 만들고 자격증 과정을 만드는 일 호 모루아트 지도사거든요. 전 세계에서 최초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 모르니까 힘들어요. <laughs> 모루를 많은 사람들이 모르니까, 모루를 접하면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데 접한 사람이 적다 보니까 많이 힘들죠. 최근에 세종시에서 여민락이라고 해서 큰 오 일짜리 축제가 있었을 때 저희 부스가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. 그래서 해본 사람들은 너무나 인기 있고 전날 샀던 사람이 또 와가지고 또 사고 체험하고 하는 경험을 이렇게 느끼면서 재밌었죠. 네. 그냥 믿음이죠, 믿음. 모루에 대한 믿음. 제가 만들어 놓은 거 보면 누구나가 와서 본 사람들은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니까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이거 좋다라고 할 때까지 움직이겠다는. 아이들 교육 콘텐츠 회사에서 제일 큰 데가 레고잖아요. 레고를 경쟁 상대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레고처럼 즐기고 레고보다 더 창의적인 교육회사 모루교육입니다.